앉아. 너도 앉아. 앉아. 너 때문에 자꾸 내가 너 팔아서 조회수 얻는 것 같잖아. 앉아. 비켜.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마른수건입니다. 오늘은 이십구 일차. 이제 총정리 빼고는 다 했어요. 오늘만 하면 다 한 건데, 뭐야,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막 단점, 장점, 그리고 뭐 막 쓸데없는 거 그런 거 했으니까 오늘은 좀 간략하게 아이폰 일레븐 프로, 뭐 아이폰이 될 수도 있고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될 수도 있는데, 우리 아이폰 사용하면서 알아두면 좋을 꿀팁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가 뭐냐면, 그냥 말하긴 좀 그렇지? 그치? 네, 그냥 말할게요. 네, 첫 번째는 그거예요. 이거는 뭐지? 다른 분들이 막 되게 불편함을 느-, 저는 그렇게 막 엄청 불편하진 않고 어? 켜지네? 그냥 그런 것만 느꼈었는데, 다른 분들이 되게 불편함을 많이 느끼신다고 해서 제가 한번 해결 방법을 준비해 봤는데, 그건 바로 뭐죠? 네, 와이파이 자동 연결? 와이파이가 자동 연결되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아이폰이 이렇게 뭐 따로 설정해 놓지 않으면은 막 이렇게 움직이고 뭐 다른 데 돌아다니면은 길거리에 있는 와이파이를 자동으로 이렇게 잡아버린대요. 그러니까 저는 보기는 했는데 제 걸 하는 거를 저는 그냥 어? 잡네? 잘 잡네? 그냥 그러고 말하는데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저도 그거를 차단하는 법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불편함을 어느 순간부터 못 느낀 게 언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차단해버렸어요. <laughs> 대박. 이미 차단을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와이파이 자동으로 연결되는 거 차단하시려면은 네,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설정 들어가서 짠, 여기 개인정보 보호 들어가신 다음에 위치 서비스 들어가서 밑으로 쫙 내리면 어? 저에 대한 게 너무 많네요. 이런 여기 시스템 서비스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아이폰의 무서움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 중점적인 것부터 하면은 여기 와이파이 네트워크라고 있는데 이걸 꺼주시면은 이제 길거리 돌아다니시면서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연결이 안 됩니다. 이거 끄고 사용하시는 게 아마 아이폰 꿀팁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나요? 네. 하여튼 이런데 여기 보시면은 조금 살짝 당황스러운 게 많아요. 여기 특별한 위치 이런 데 들어가 보면 아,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줘야 돼요. 이게 막 특별한 위치는 암호화돼서 애플이 읽을 수 없다고 하는데 제 모든 행적이 다 기록돼 있습니다. 내가 어디를 갔고 며칠에 어디를 갔고 막 내 어디 있었는지 몇 번 방문했는지 어느 위치에 내가 있었는지 그런 게 써 있어요. 뭐 이렇게 내가 어디 있었는지 막 다 나와 있어요. 몇 번 방문.
애플은 역시 무섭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뭐 암호화돼 있다고 해도 살짝 찝찝하잖아요. 그럼 그냥 저는 그래서 요 위에서 위치 서비스 이거를 그냥 꺼버렸어요. 끄기. 짜란. 그러면은 모든 게 개인정보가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보호가 될 수 있답니다. 네. <laughs> 첫 번째 꿀팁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꿀팁은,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어? 꺼버렸다. 이거 계속 비어져 있죠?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불편함을 느꼈던 건데, 아이폰으로 모바일 핫스팟을 하면은 연결이 잘 안 돼요. 내가 얘한테 연결하려고 막 하면은 사라져. 전 그래서 네이버에, 아니 뭐, 뭐 아니 네이버가 아니라 막 구글 같은 데 쳐봤어요. 아이폰 핫스팟에 갤럭시가 연결이 안 되나? 근데 그런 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연결이 너무 안 돼요, 눌러도 안 돼요 그랬는데 연결 바로 하는 법을 알아냈습니다. 제가 뭐 진짜 알아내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다가 그냥 어느 순간 딱 어? 깨닫게 된 건데, <laughs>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서 개인용 핫스팟을 딱 들어가서 이 다른 사람의 연결 허용을 딱 키잖아요. 이걸 연결 허용을 키고 나가면 내가 다른 걸로 연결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막 연결 중 끊기고 연결 중 끊기고 그래. 근데 이거를 바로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개인용 핫스팟 이 화면을 킨 상태로, 화면을 켜놓은 상태로 하면은 바로 연결됩니다. 왜일까요? 근데 진짜 정말이에요. 이렇게 개인용 핫스팟 이 화면을 켜놓은 상태로 연결을 하면은 바로 연결됩니다. 다른 거 설정할 필요 없이. 진짜 꿀팁이죠? 네, 이렇게 해서 저는 핫스팟 잘 사용했었고요. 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아, 아, 아쉽나? 아쉬울 수 있는 이십구 일이 지나고 이제 마지막 하루가 남았습니다. 제가 어제 계단에서 굴러가지고 아이폰을 떨어뜨렸어요. <laughs> 첫 번째로 제 아이폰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딱 이렇게 팍 딱 했는데 대박이었어요. 역시 강화유리 때문에 딱 저는 엎어지자마자 저기 뭐 피났거든요. <laughs> 피났는데 피나가지고, 근데 아픈 거보다 핸드폰을 먼저 딱 봐서 아 하면서 핸드폰을 딱 봤어. 그랬는데 강화유리를 꼭 붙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꿀팁이었어요. <laughs> 안 깨졌어요. 정말 실금도 가지 않았습니다. 대박. 와, 기스도 안 났어. 강화유리 짱. 네, 이렇게 해서 얼떨결에 꿀팁이 하나 더 생겼네. 꿀팁이 아닌가? 꼭 아이폰을 혹시나 아직 안 붙이셨다. 제가 이거 대리점 가서 들은 건데 아이폰이 그 언젠가부터 그게 이슈가 있대요. 그냥 이런 옷감에도 이렇게 막 하면은 기스가 난대요. 옷감에도 기스가 나고, 심지어 여기 이 화면 있죠? 화면 디스플레이도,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막 닦잖아요. 이렇게 닦으면은 실기스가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순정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되도록이면 사자마자 바로, 혹시 지금 이거 보시고 계시는데 이거 안 하셨다 그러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네. <laughs> 제가 독려 문자 보내겠습니다. 오늘은 꼭, 오늘은 꼭 붙이세요. 이렇게. 그래서 꼭 붙이시고 케이스 꼭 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꿀팁 두 개와 간략한 그 뭐라 해야 돼, 피에스 꿀팁 하나 해봤는데 아무쪼록 이런 꿀팁들이 사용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이렇게 한달맨 이제 이십구 일차가 끝나고 내일 총정리만 남았네요. 내일 총정리는 아시죠? 무슨 얘기할지. 생각하시는 그대로니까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네, 한달맨 오늘 마른 수건 이십구 일차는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날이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아이폰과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끝.